이 에이아이 웨이브는 과학주의를 통해서 인간을 통제합니다. 너희들에게 안전함을 보장할게, 질서를 보장할게. 요즘에 또 다른 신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풍요와 안전이라는 우상입니다. 우리가 코로나십구 시기를 겪으면서 안전 때문에 예배도 못 드리고 안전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시절을 우리가 겪어봤지 않습니까? 저는 세인트폴 세계관 아카데미에서 성경적 세계관과 그리고 세상의 여러 인본주의를 함께 가르치고 있는 정소영이라고 합니다. 이 노희성 소장님 말씀대로 우리가 이 세계관 전쟁에서 지면 끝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천십오 년에 사실은 미국 변호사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이태희 목사님으로부터 그 세계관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었어요. 그때 제가 머리에 뭐 망치를 맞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희 아이를 키우면서 다음 세대에 대한 고민을 한창 하고 있을 때 이게 문제였구나 하는 걸 딱 알아, 알아챈 거죠, 제가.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제가 세인트폴 세계관 아카데미를 열고 어쩌면 신학도 안 한 야매 선생 같은 사람이 너무나 다급한 마음으로 가르치는 것을 이제 시작하게 됐는데 올해로 이제, 이제 칠 년차에 접어듭니다. 그런데 이 칠 년 사이가 이 만 육 년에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진짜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 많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 저의 제목은 신들과 같이 되리라이고, 제가 이제 차별금지법, 에이아이 새로운 영성 이런 이제 부제를 달았는데 이 시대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가 우리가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계관에 대해서 요즘에는 이게 마케팅 워드처럼 돼가지고 너무들 많이 아시는데요. 저는 이제 세계관이 실제에 대한 믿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여러분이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다른데 크리스찬들은 이런 믿음을 갖고 있죠. 수레바퀴를 돌리고 있는데 현세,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이 물질 세계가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그보다 더 큰 영적인 세계가 동시에 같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실제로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이 크리스찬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의 마음속에 구멍을 하나 만들어 놨다. 블레이즈 파스칼의 얘기죠. 그래서 그 구멍 안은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데 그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이 들어가면 그게 이제 우상이 되는 겁니다. 아까 길원평 교수님이 컴퓨터 얘기하셨는데 마치 우리 컴퓨터 하드웨어에 어떤 오에스가 탑재되느냐에 따라서 운영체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세계관이 들어가느냐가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하는 것이죠. 요즘에 뉴스 보면 예수님이 좀 이따 금방 오실 것 같은 느낌 드시죠? 그래서 우리가 늘 세계관 전쟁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전쟁의 마지막 프론트, 그리고 전쟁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선택해야 되는 것이 바로 대문자 G로 시작하는 갓이냐 아니면 소문자 G로 시작하는 여러 신들, gods냐, 이 싸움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적 세계관은 하나님이 진짜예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그죠? 하나님만이 참 신이다 하는 것이 성경적 세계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밝혀지는 하나님의 여러 속성들이 있죠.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인격적이신 사랑의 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거야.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완성하실 거야. 이것이 실제라고 믿는, 이것이 역사라고 믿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성경적 세계관입니다. 근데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요즘에 하나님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갓, 여러 신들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 그 인간도 전지전능하고 어, 무쇠부재할 수 있다. 여러분, 에이아이가 발달되면서 인간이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 에이아이와 피지컬 로봇이 합력하면 아주 전능한 여러 가지 능력을 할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가 시간과 공간도 넘어설 수가 있습니다. 가상현실 아시죠? 텔레비 얼마 전에 보니까 죽은 사람과도 이 안경 끼고 브이알로 만날 수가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다 구현해낼 수 있는 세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인간의 능력으로도 충분히 천국, 유토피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본주의 세계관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모든 그 인본주의가 향하고 있는 방향성이 있습니다. 그게 전체주의입니다. 여러분, 오스 기니스라는 분 잘 아실 겁니다. 지금 팔십 대이시고 우리나라에서 소명이라는 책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팔십 대에 주장하시는 바가 있어요. 서구사회, 기독교 문명사회가 지금 맞이하고 있는 세 가지 커다란 파도가 있다. 쓰리 웨이브가 있다는 것이죠. 그 쓰리 웨이브가 하나가 레인보우 웨이브, 그리고 레드 웨이브, 그리고 블랙 웨이브입니다. 여기까지가 오스 기니스가 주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 어, 레인보우 웨이브 여러분 다 아시죠? 엘지비티큐, 성소수자 운동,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자아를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결과적으로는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결혼 제도와 그 결혼으로 만들어진 이 가정, 이것을 파괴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파괴되면 개인이 남죠. 근데 이게 왜 전체주의냐는 거예요. 가정으로 이렇게 우리가 성경에도 있지만 삼겹줄은 안 끊어집니다. 그러나 개인 개인이 있으면 매우 쉽게 끊어지고 매우 매우 연약한 존재가 되기 때문에 이 개인이 의지할 곳이라고는 국가밖에 없습니다. 그게 루소의 사상입니다. 그래서 개인화가 될수록 아주 역설적이게도 국가 통제에 아주 취약한 그 전체주의의 희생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레인보우 웨이브가 종착역으로 지향하는 바입니다. 두 번째, 레드 웨이브는 공산주의죠. 여러분, 뉴욕시장 조란 맘다니가 이번에 시장 취임을 하면서 꾸란에 손을 얹고 선서를 했답니다. 미국은 모든 공직자들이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하는 나라였어요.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뀐 거죠.
그런데 이 조란 맘다니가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던 것은 평등이었습니다. 뉴욕의 높은 물가와 빈부가 엄청 차이가 나니까 그거를 없애고 미국의 개인주의, 이거 이제 너무나 너무나 싫다. 우리는 다시 집단주의로 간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individualism에서 collectivism으로 가겠다라는 것이죠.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재산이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목줄이 국가에 딱 밥줄이 <laughs> 잡혀져 있으면 꼼짝할 수 있습니까? 배급을 못 받으면 죽는데 신앙 지킬 수 있을까요? 그래서 결국 공산주의가 신앙을 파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적인 자유가 없어지는 곳 전체주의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블랙 웨이브는 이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슬람은 우리가 뭐 다 아시죠? 종교라는 이름으로 신정 국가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은 자유예요. 하나님께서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했으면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셨잖아요. 하나님을 배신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너네가 선택하라는 것이죠. 순종할지 순종하지 않을지. 순종하지 않은 결과에 대해서 다 말해줬죠. 그러나 이슬람은 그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죽던지 이슬람을 믿던지. 그래서 이슬람이 평화의 종교라고 말하는 거짓말에 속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슬람 전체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에 하나 더 붙였습니다. 에이아이 웨이브는 블랙 웨이브의 일종입니다. 반도체가 까만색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 웨이브는 과학주의를 통해서 인간을 통제합니다. 너희들에게 안전함을 보장할게, 질서를 보장할게. 그래서 여러분 안면 인식 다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언제부터 우리 핸드폰 그 개통하면 얼굴 다 찍어서 내야 된다면서요. 그런 식으로 과학의 이름으로 인간을 통제를 합니다. 뇌과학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뇌 칩을 박아요. 그 칩을 박아가지고 내가 조절하겠습니까? 내 칩을 박은 회사가 투입하는 것으로 조절당하는 날이 곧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어떤 사회적인 차원, 전체적인 차원에서는 그 네 가지 웨이브를 얘기할 수 있지만 요즘에 사람들의 어떤 개인사를 살펴보면은 또 다른 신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풍요와 안전이라는 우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십구 시기를 겪으면서 안전이 엄청난 우상이 됐잖아요. 안전 때문에 예배도 못 드리고 안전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시절을 우리가 겪어봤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그 안전이라는 것이 별거 아니었다는 걸 지금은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때 당시는 너무너무 심각을 해가지고 교회가 미안해 막 이런 얘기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풍요와 안전의 우상들이 돌아오고 있는데 이 신들이 옛날에도 있었다는 거죠. 고대 바알, 아세라, 맘몬 다 풍요의 신들이죠. 몰렉도 풍요의 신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낙태죄 폐지 주장하고 있는데 낙태는 과거에 몰렉에게 아이를 인신제사로 바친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왜 바쳤습니까? 그 아이를 바쳐서 몰렉 신을 잘 이렇게 어르고 달래가지고 나한테 풍요를 달라는 거 아니에요. 내가 잘 살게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나의 커리어를 열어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많은 낙태가 개발도상국에서 일어나는 그런 폭력적인 그런 사태, 강간 이런 것이 아니라 선진국의 여성들이 주장하는 그 낙태는 사실은 프리 섹스를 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책임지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아이가 나에게 방해가 되고 내 커리어에 문제가 되면 그 아이를 없앨 수 있는 권리를 기본권으로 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이 몰렉의 우상에 사로잡혀 있는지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끌어당김의 법칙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뉴에이지 사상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주를 끌어당기는 거죠. 우주의 힘을 나한테 끌어당겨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얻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돈을 원하시면 우주한테 말하세요. 나는 백억을 원한다고. 그러면 우주가 여러분들에게 백억을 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굉장히 먹히는 사회가 되었어요. 그래서 요즘에 그 미국이나 이 서구의 핫한 그 청년들 사이에는 Universe tells you 이런 말이 엄청 유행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가지 않습니다. 그들이 통제하고 조정할 수 있는 우주의 힘, 거기에다가 매달리는데 그 우주의 힘이라는 것이 사실은 무속신앙과 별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옛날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했던 것이 무당들을 통해서 귀신들을 잘 얼르고 달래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 얻겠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신적인 존재, 뭐 우주의 힘이면 우주의 힘이고 뭐 귀신이면 귀신이죠. 새로운 접신 문화가 생겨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떠난 자리에 고대 바벨 시대의 여러 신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나왔던 그 모든 역사 속의 신들이 지금 다 다시 재출현하는 그런 어, 시간을 우리가 맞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저는 인간이 신이 되려는 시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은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절대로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열리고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개역개정에는 너희가 하나님처럼 된다 이렇게 됐는데 제가 New King, New King James Version을 영어로 보니까 어, 신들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차별금지법하고 인공지능하고 뉴에이지하고 막 이러는 사람들 아마 자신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를 겁니다. 그러나 그, 그 뿌리 안에는 사단이 역사를 하는 것이죠. 네가 신이 돼, 네가 하나님이 돼, 네가 할 수 있어. 이런 것들로 사람들을 이렇게 부추기는 그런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대를 정말 정확하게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이 문화와 모든 이 환경 가운데서 네가 신이 될 수 있다는 그 속삭임에 선악과를 먹게 되는 그런 세대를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시대에 우리에게 누가 필요하냐? 충성된 목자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회복시키셨죠. 예수님을 배신한 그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시면서 그때 부탁하셨던 말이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사님들도 충성된 목자이지만 가정에서 또 학교에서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어, 맡고 있는 모든 분들은 그 양을 무엇으로 먹이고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를 함께 논의하고 고민하는 어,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월 삼일에 한국교회 연합기도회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모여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중앙성결교회에서 다 같이 어, 만나 뵀으면 좋겠고요. 그때는 제가 이렇게 짧게 아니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